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시간을 볼 수 있는 나라입니다. 즉 그날이 실감나게 가까이 오고 있다는 말씀입니다. 이럴 때일수록 천국 입성 준비는 신속하게 해둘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예수님을 영접할 것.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분명히 영접하고 믿으세요. 둘째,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할 것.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삶의 태도와 행동에서 그 증거가 나타납니다. 셋째, 성령과 동행할 것. 성령의 음성을 민감하게 귀 기울이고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일상화하세요. 넷째, 용서의 삶을 살 것. 그리스도로부터 완전히 죄의 사함을 받았듯이 나에게 죄 지은 자 무조건 용서하세요. 다섯째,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하지 말 것. 사람을 사랑하되 결코 하나님보다는 더 사랑하지 마세요. 여섯째, 성경 말씀을 원칙으로 할 것. 성경을 꾸준히 읽고 공부하여 거짓말쟁이들에게 속지 않도록 하세요. 일곱째, 물질을 하늘에 쌓아둘 것. 내 마음을 보물에 담아 천국에 쌓아두는 것이 최고입니다. 여덟째, 복음을 부지런히 전파할 것. 복음이 이해되었다면 사람에게 지체 없이 전하세요. 아홉째, 말 조심할 것. 말은 나의 마음을 드러내는 창입니다. 항상 말 조심하고 죄 짓지 마세요. 열째, 죄는 즉시 회개할 것. 죄를 쌓아두지 말고 매일매일 그날 회개하세요. 이 열 가지를 미리미리 준비하면 구원의 날에 넉넉하게 구원받습니다.